안녕하세요. 오늘은 토마토를 이용한 여름별미 토마토 냉국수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로는 소면, 토마토, 양파, 다진 마늘, 고추장, 레몬즙, 매실청, 설탕을 준비했어요. 먼저 토마토 손질부터 할게요. 토마토는 삶아서 껍질을 벗겨낼 거예요. 꼭지 부분을 도려내고 껍질이 잘 벗겨지도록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줄게요. 끓는 물에 토마토를 살짝만 데쳐낼게요. 껍질이 부드럽게 잘 벗겨지네요. 껍질을 다 벗긴 토마토는 조각 내어 믹서에 갈아줄 거예요. 양파도 토마토와 같이 갈아줄게요. 믹서로 윙! 이제 다 갈아진 토마토에 양념을 해볼게요. 다진 마늘 1스푼, 고추장 2스푼, 매실청 4스푼, 레몬즙 4스푼, 설탕 2스푼. 골고루 잘 섞어준 후 냉장고에 넣어두고 소면을 삶아볼게요. 끓는 물에 소면을 퍼뜨려서 넣어줄게요. 거품이 올라오면 찬물을 부어주며 약 4분 정도 삶아줄게요. 다 삶아진 소면은 찬물에 비벼 빨고 물기를 빼서 그릇에 옮겨 담았어요. 그 위로 양념해둔 토마토를 부어줄게요. 이제 약간의 데코만 해주면 끝! 완성! 한국식 토마토 스파게티가 완성됐어요. 새콤달콤 매콤, 무더운 여름 시원하고 잔뜩 먹어도 속이 편안한 토마토 냉국수. 이 여름이 지나가기 전에 어서 만들어 먹어보아요.